어찌 저리 우아하고 이쁘노?
말이야, 나는 어쩌, 언제 저렇게 이뻐 보일 수 있을까?
꿈 깨셔. 니는 양말 벗고 신발 벗고 다 벗어도 못 따라간대 황진이는.
어, 야심아.
아, 글씨 그게 아니고 요즘 제가 많이 변했다잖아요.
아니, 얼굴 견적이 얼마나 나왔대?
아, 글씨 그게 아니고 쟤도 예전에는 우리랑 별로 다를 게 없었잖아요. 지난 얘랑. 아, 근데 글씨 야순가 아니 아니 뻥순가.
네, 다 자빠졌네.
글씨 저식이 글씨 뭐? 그래요 그래요. 그 예수 예수를 만나고 저렇게 변했다잖아요.
누구? 예수? 예수? 예수가 누군데?
아, 그게 글씨 그게 글씨
누굴까? 예수가 누구지?
어메, 어메, 이것이 무엇이요?
무서워 마라. 보라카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끼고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할 기다.
아이고, 지금 무슨 구신 신하를 까먹은 소리를 그렇게 하시오?
뭐라고 귀신이라고? 나는 구신이 아니고 해구신도 아니고 천사, 천사, 천사라 카이 천사.
아이고, 천사고 구신이고 거시기나 뭐시기나.
씻고 자꾸 지키면 제사 까먹는다. 내가 한 말씀 올릴게. 이건 못 외우겠더라. 루카 이 장 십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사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아멘. 아이고, 그게 그것이 무슨 헛소리라요. 씨, 진이야 씨, 무슨 일입니까?
어, 진이라니? 누가 진이고?
너 누구냐? 누군데 감히 어, 우리 진이야 씨 방에 함부로 들어와 있느냐?
아니, 네 요셉이 아이가 네 마누라는 마리아고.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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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새 마리아라 뭐라 뭐라 그놈의 불쌍한 놈일세.
What's going on, man?
아이고, 우리 너희들 잘 만났다. 어디 몸이나 한번 풀어볼까? 에이! 에이! 뛰어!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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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까멘 컷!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다 같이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저는 선교사예요. 어, 나도 되는데.
아,
예수님이요.
아, 뭐야 뭐?
예수님이요. 어, 아,
어, 말을 해.
어, 제 하나님은요.
음.
아이고, 젊은이 저또 저러고 다니네.
저 사람들 뭐 하는 사람이요?
아, 글쎄, 저 사람들이 무슨 복음인가? 그걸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을 현혹시킨다 안 카나?
뭐 볶음? 볶음하면 오징어나 낙지가 최고인데.
뭐? 뭐? 뭐라고? 복음? 어이구 어이구, 복음이 아니고 복음!
아, 그게 복음! 그게 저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요?
당연하지! 젊은이들이 저 복음 들고 다니면서 사람들 현혹시켜서 술 끊고 담배 끊고 우리 가게도 오지도 않고, 아이고 우리 가게 매상이 바닥으로 쫙 주저앉았다 안 카나? 우리 이러다가는 길거리 다 주저앉게 생겼다.
뭘 그런 거 가지고 걱정한디야. 내가 제자리를 확 돌려놓을란게. 잘 보더라고.
오, 오게 하려고?
아, 그게 잘 보더라고.
어?
저리 가.
가, 가시나 저거 또 어떻게
어, 어, 아이고, 괜찮습니까?
아유,
괜찮습니까?
괜찮사옵니다. 아직
어, 아, 이런, 이런, 이런. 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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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볼 것 같네. 아, 네.
나으리, 저 시간이 되시면 이것도 인연인 듯한데 저희 거문고 소리와 함께 한 잔.
어, 예수 믿으셔야 돼. 정말 죄송합니다. 저 명월이 때문에. 하지만 아,
저 나으리, 저 껌 대신 닭이라고 저 명아리 가 대신 저는 어떤 건지?
별게 다 저리 비켜. 입만 띄어줘. 에이, 에이.
아이씨, 왜 나만 자꾸 난리가!
아, 예수님 아세요? 아, 그 명월이 때문에 전도하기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뭐? 뭐라고? 너 혹시 너도 명월한테 빠진 거 아니니?
아니, 아니 어떻게 예수님 그런 말씀하세요? 아, 그 복음의 씨앗을 뿌려놓고 교회를 데려오려고 하면 그 명월이 갑자기 나타나서 싹 꼬셔가요. 아, 그 예전에 그 아시죠? 이신사님. 거의 다 꼬셔, 거의 다 이제 교회를 데려오려고 했었는데 이제 그 명월이 갑자기 나타나서 이제 잠시 보세요. 다리 살짝 드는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여튼 그 명월이 때문에 이 동네에서 전도하기 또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예수님. 어디 가서 정말 사십 일 금식기도라도 해야 하는지 정말.
계시오? 아니 아무도 없어?
어, 당신은 명, 명, 명월.
안녕하시오. 네, 명월이라 하옵니다. 듣자 하니 이곳에 유명한 선생님이 계신다는데 원래 이분이신가? 어찌 약간 엉성하게 생긴 것도 같고. 아이고.
어, 이 사람들. 네.
한수 가르쳐 주시지요. 기왕이면 그 상인은 떡이라도 좀 주시고요.
자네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노라.
뭐, 무엇이라? 어메, 기라고라고라. 도저히 안 되겠구만.
지나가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하나 나는 이스라엘의 잃은 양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그리워라 만날 길은 꿈깨밖에 없는데 내가 님 찾아 떠났을 때 님은 나를 찾아왔네. 바라리니 언제일까. 다음날 밤 꿈에는 같이 떠나 오가는 길에서 만나기를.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에이, 도저히 안 되겠구만. 그냥 당신이 예수님이 아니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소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 말씀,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어미, 당신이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저기 육삼 미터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보시오.
네가 어찌 하나님을 시험하려 드느냐? 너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는 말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
도저히 안 되겠어. 그냥 당신이 나한테 절하여서 엎드려 경배함은 내가 쥐고 흔들고 있는 이 권세와 천하만국의 영광을 예수님께 드리겠어. 못 잘라요?
사단아 물러가라. 네가 어찌 너 여호와 하나님만 경배하고 경배하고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고 하였느니라.
어이, 도저히 안 되겠어. 그냥 이년은 확 제자로 삼아주셔. 나도 충성을 다 바칠란게. 내가 천국 복음 전하다가 나도 화끈하게 확 죽어볼라요?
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 믿으세요. 아따, 예수 믿으시란게요. 정말 예수 믿으시죠?
아이고, 야가 미쳐도 단단히 미친갑다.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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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것은 명, 명월이 예수님 아이가! 큰일 났다! 명, 명월아! 명월아! 명월아!
당신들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죽었어. 당신들 때문에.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은 당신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아이고, 이것이 미쳐도 단단히 미쳤나 보다.
예수 천당!
아이고,
불신지옥!
아, 명월아, 이제 그만하고 집에 가자. 어머, 이게 뭐하는 짓이고. 아이고,
단심아, 단심아, 내 말 좀 잘 들어봐. 예수님은 너 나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야. 그리고 우리의 죄와 허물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셨던 거니, 당하셨던 거야.
아이고, 그러면 너도 나 대신 죽을 수 있나? 아, 차라마 시끄럽다. 너 무슨 소릴까 지금?
너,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아이고, 응?
너 대신 죽을 수 있냐고? 만약 내가 널 대신 죽어 너가 예수님을 영접한다면 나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아이고, 차라마 시끄럽다. 아, 가자.
네, 이년! 그냥 참았구만! 당신이 시오? 아니, 알 거야. 단숨에 일로 와!
마님, 잘못했구만요.
내가 그렇게 경고했을 건데 우리 대감 한 번만 더 꼬셔내면 내 대는 당장 황천으로 보낼 거라고.
마님, 지 얼굴 봐서 한 번만 용서해 주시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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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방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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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구만요.
내가 니한테 당한 수가 어떤 것인데 감히 살려달라고?
살려주시소.
지옥으로 따라가라!
살려.
여봐라!
아니,
이년아 당장 베어라!
살려주시소, 마님.
죽기 전에 기도문이나 외워라. 기도.
뭐하냐 박태!
예?
오메!
어?
오메! 이것이 뭔 일이냐! 단심아, 내, 내, 내가 말했었지. 내, 내, 내가 절대 죽어. 내, 내가 하나님을 영접한다면 난 너를 위해 기꺼이 죽어줄 수 있어. 예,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알았다, 알았다, 명월아. 고마워해라.
잠시만. 예수 천당 불신시.
그렇습니다. 우리 아기 예수님께서는 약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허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즘같이 산타크로스와 선물로 치장되어 있는 우리 크리스마스는 모든 우리 크리스천들의 눈을 속이고 있는 현실도 우리는 깨달아야 될, 깨달아야 될 부분입니다. 우리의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이 탄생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새겨보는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고백드릴 것이 있는 것이, 저는 살인자입니다. 재작년에도 김치국이라는 주인공을 크리스마스 이브 날 처참하게 죽여야 했습니다. 올해에도 역시 우리의 주인공 명월이를 이렇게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번 크리스마스만큼은 굉장히 재미있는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큰 박수로 마주해 주시면은 대사의 끝을 조금 바꿔서 해피엔딩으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이, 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고 니 아직 안 간다!
나 아직 죽지 않았어. 이 성경책 때문에 나 죽지 않았어. 예수님께서 나를 살리신 거야.
아, 명월아!
자, 여러분께 큰 절을 한번 올리겠습니다.